자면서 듣는 성경말씀. 평화가 필요할 때 듣는 성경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건네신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건네신 말씀인 겁니다. 두려움 속에서 불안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건네신 평화의 인사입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두렵고 불안한 가운데 주어진 이 평화야말로 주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참으로 무엇 하나 평화로이 쉴 수 없는 이 삶에서 예수님께서 건네주시는 평화의 인사가 이 내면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음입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예수님의 이 말씀이 당신의 내면에 온전히 자리하면 좋겠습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평화가 당신과 함께. 평화가 당신의 삶과 함께. 평화가 당신의 영혼과 함께. 평화가 당신의 모든 것과 함께. 평화를 빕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를 빕니다. 불안하고 두려움에 나를 흔드는 세상의 것들에서 당신을 두려움과 불안으로 몰고 가는 세상의 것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의 평화를 가져가십시오. 주님의 평화가 온전히 당신께 자리하면 좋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의 평화로움을 누리시길 바라며 편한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